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아니, 청소년을 바르고 지혜롭게.
가정의 달 5월 청소년의 미래를 응원하며
바른 가치와 지혜로운 선택을 함께 나눕니다. 지금부터 2025년 5월 첫째 주 청바지 뉴스 시작합니다. 금일은 청바지 데이로 드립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축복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드려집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부모님을 섬기는 귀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5월 7일 수요일 어버이 주일을 맞아 갈렙교구 분들을 모시고 벽초지 수목원을 갑니다. 갈렙교구 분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 신앙의 스승에게 길을 묻다라는 주제로 부흥회를 5월 21일 수요일부터 23일 금요일 저녁에 진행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며 지금부터 부흥회를 위해 함께 준비하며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 2부 예배 후에 창조과학 비전 투어 모임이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 2부 예배 후 2층 유초등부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2부 예배 후 남녀선교회 월례회가 진행됩니다. 각 선교회 회원분들은 월례회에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소는 아래와 같이 안내해 드립니다.
사랑하는 인천영락교회 성도님들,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노회 되시길 바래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